안녕하십니까? 고린도전서 40번째 시간 거룩함을 지키라, 거룩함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절로 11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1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일이랴. 오늘부터 고린도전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전도회로 인해 사도행전을 살펴보았고 고린도전서의 말씀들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 고린도전서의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은 성도들 간의 다툼과 불화를 어떻게 해결해 가야 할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다툼이 있을 때 혹은 성도 간의 불화를 어떻게 해결해 가야 하는지에 성경에 관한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2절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고린도 교회는 교회 안의 문제로 인해서 세상의 법정으로 문제를 가지고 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울이 보기에 교회 안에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음에는 분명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울이 말하는 것은 모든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 2절에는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말하며 이것이 큰 문제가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고린도 교회 문제는 다툼이 있을 때 분노하여 그 상황에 화를 참지 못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여서 시간이 지나면 분명 후회할 만한 문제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에 지극히 작은 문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 바울은 이러한 문제에 관하여 다툼이 있을 때 한 교회는 한 가족이요 한 지체임을 기억해야 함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지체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것이 작은 문제이고 용서할 수 있는 문제라면 먼저 용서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자녀라면, 내 부모라면, 내 형제라면 용서할 수 있는 문제는 교회 내에서도 용서되어야 합니다. 한 교회의 성도는 한 몸인 지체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입니다. 가족과 지체의 기준을 잃어버리지 않고 가족과 지체의 기준으로 먼저 판단하고 기도하기를 먼저 하고 용서하기를 먼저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겸손해야 합니다. 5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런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모든 분쟁과 다툼과 분노는 사실 그 시작이 교만으로부터, 바꾸어 말하면 겸손하지 못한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고린도 교회에서는 지식과 경험과 지위를 자랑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문제 앞에서 지혜롭게 판단하고 대처하는 성도는 없었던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그들이 자랑하는 성경의 지식과 그들의 지위가 오히려 더 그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그들의 이성을 잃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정작 지혜와 지식이 필요하고 교회의 지위가 필요할 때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것으로 인해 더 큰 분노와 다툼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이 나를 더 교만하게 만든다면 세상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심판을 먼저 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지식과 지혜와 교회의 경험과 교회의 지위가 나를 더 예수님을 닮게 만들고 겸손하게 만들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할 때 비로소 문제를 해결할 지혜도 갖게 되며 다툼이 아닌 평안을 만드는 예수님을 닮은 자녀가 됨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구원받은 자만의 기준을 기억해야 합니다. 11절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성도는 하늘을 향해 가는 자들이고 이미 구원받은 은혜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로움을 받은 자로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나에게는 교만과 분노하는 죄의 모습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툴 수도 있고 분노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다시 한번 성령을 구하고 구원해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말과 행동이 구원받은 자, 은혜 받은 자와 같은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용서와 사랑과 이해와 관용의 기준이 세상과 분명 달라야 합니다. 세상이 자신의 높음을 위해 이익을 위해 지혜를 추구한다면 그리스도인은 사랑과 용서와 이해를 위해 성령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하늘에 적합한 품성, 구원받은 자에게 적합한 예수님을 닮은 품성과 기준을 위해 성령과 하나님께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다툼이 있을 때도 성도다워야 합니다. 거룩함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작은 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모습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부흥과 교회의 꿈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도는 다툼이 있을 때도 성도다워야 합니다. 겸손하게 구원받은 자의 기준을 따르는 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